탈출!
탈출!
파이팅했다!
화이팅! 음.
사람들은 그런 배우와 작업하고 싶어합니다. 배우가 역할을 이끄는 것이 아니라 역할이 배우를 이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졸업생 여러분 너무 사랑하고 행운을 빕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나가서도 이제 그 호서인이라는 호서대 연극학과라는 그 자부심을 가지고 어, 열심히 노력해서 학교를 빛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학과장님께서 한 학기를 치열하게 보내시느라고 배터리가 방전이 됐습니다. 그러나 졸업생들, 재학생들에게 연극을 중심으로 많이 공부하고 함께 부대끼면서 또 신나고 재미있는 일 년을 보내도록 합시다. 오늘 졸업하는 사 학년들 사 년 동안 고생 많이 했어요. 졸업을 축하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올해랑 한 학기 고생한 과, 과사 식구들 인사 말 듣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오늘 이 자리 주인공 이구학번 친구들 졸업을 축하합니다. 어, 앞으로도 몸 건강하시고 잘 생활하길 바랄 뿐이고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어, 이월까지 근무를 하고 퇴사를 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거나 또는 뭐 연락을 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네, 감사했습니다.
이자대 조교 송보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의상조교 이학번 김가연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깜빡하고 내 할 말만 하고 공지를 안 했는데요. 그 후임 조교는 이구학번 소여정 친구가 합니다.
마지막으로 건의사항 진행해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이번 학기 지내시면서 아쉬웠던 점이나 개선했으면 좋겠다 싶은 점 있으시면 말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학번 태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삼학번 김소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학번 이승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학번 최가연입니다.
일 학번 권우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학번 최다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학번 양채원입니다. 열심히 잘 일하겠습니다. 잼, 아니, 잘
올해 학과로 돌아와서 어, 깜짝 놀란 게 우리 학회원들이 정말 헌신적으로 일하더라고요. 어, 굉장히 놀랬고 어, 기쁘고 대견하고 그랬어요. 학회장을 비롯해서 학회원들에게 따뜻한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진짜 여기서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그동안 고생했어. 얘들아, 졸업 진짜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졸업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와, 여러분 졸업 축하드려요.
졸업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laughs> 왜 이렇게 발음이 세냐고요? 이 영상이 벌써 다섯 번째거든요.
축하해!
네, 안녕하십니까. 사학년들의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And I tell you what party when I see you again. 네, 바로 See You Again 팀입니다.
선배들을 어떻게 보내야 될지 당장 모르겠거든.
선배님 말씀을 따라야지.
선배들 보내기 싫어!
내 삼이구, 내 의상실, 내 조명 창고, 모두들 안녕히.
자, 얼른 가요.
어, 지금 가. 한 번만 더. 내 땡초, 내 태주, 내 동막골, 내 지에스 이십오 시, 모두.
안녕히.
종총이 끝났네. 교수님 말씀도 못 들었는데. 아휴, 우리 주인이 외투 입혀드려야 되는데. 어깨가 많이 추울 텐데.
선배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 선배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
응. 뭐냐면
가서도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아, 효정 선배 내년에 뵙겠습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선배님들 졸업하시고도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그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졸업 축하드립니다. 사랑해요.
졸업 축하드려요.
졸업 축하드립니다.
졸업 축하드립니다. 아, 졸업 축하드립니다. 졸업 축하드립니다. 어.
무섭게 하려고.
호서대학교 홍민국.
같이
간다!
졸업이 왔어요! 졸업이!
풍경 삐걱거리는 의자
손에 대본을 쥐고서
꼭 껴안고 밤새던 많은 날들 바퀴벌레들과 같이.
매일 밤 눈을 감으면 내 머릿속이 환해져 수많은 꿈들이 날 깨우네. 수많은 꿈들이 이뤄질 거야. 수많은 꿈들이 이뤄질 거야.
어디서 왔니?
울지 좀 말래. 왜 자꾸 flirt 하는 건데?
나랑 별
뭐가 있...
그려져 있어요.
거짓말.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외쳐주세요. 자, 선배님들 졸업 축하드립니다. 졸업하시는 선배님들의 애장품 정식입니다.
야, 비닐.
자,
오!
오십칠 번. 오십칠 번.
무섭다. 야! 오빠는 원래
투명한 색깔의.
그럼 이제 사 학년 선배님들께서 선물을 받으.
역대급이야, 역대급.
네, 너무 좋아요.
역대급이야, 역대급.
진짜 개쩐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저희 이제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마무리하기 전에 학회를 다.